안녕하세요. 보금자리연구소의 이경환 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양지 아이씨 차량으로 한 오 분에서 한 칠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전원주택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대지는 약 이백 평이고 건평은 사십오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목조로 된 전원주택이고요. 매매 물건으로 나왔어요. 어, 준공된 지는 조금 시간이 된 물건입니다. 제가 지금 영상에서 설명 못 드리는 좀 자세한 정보는 어, 영상 설명란에 좀 첨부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첨부란 또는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어, 심야전기 보일러와 로 지금 일 층은 난방을 하신다고 하시고요. 이 층은 어, 기름 보일러로 난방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인 정화조는 묻혀 있고, 어, 수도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지가 굉장히 넓고 특징은 일 층에 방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 찾으셨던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매매가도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매매가는 오억 오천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 많은 문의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잔디마당과 이렇게 주차장까지 되어 있고요. 지금 차량 한 대 비 안 맞게끔 이렇게 지붕까지 만들어 놓은 주차장이 있고요. 차량 한 대 주차 가능합니다. 근데 이쪽 공간이 좀 있어서 혹시나 두 대 주차하시려면 이쪽을 좀 더 확장해서 두 대까지 주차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어, 우편함과 출입문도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개인 정화조 이렇게 묻혀 있고요. 어, 텃밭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텃밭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고도 하나 있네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주변에 전원주택, 단독주택들이 몇 채가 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변이 그야말로 숲세권입니다. 이렇게 숲이 되어 있고요. 비가 많이 와도 이쪽으로 뭐 산사태나 이런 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경사도 굉장히 야트막한 산이고 나무가 굉장히 우거져 있기 때문에 비가 와도 이쪽으로 뭐 침수 피해나 이런 건 전혀 없다고 하십니다. 자연석으로 이렇게 어, 마무리 하셨고요. 조경수도 어, 굉장히 많이 크게 자란 모양입니다. 저쪽에 창고 하나 되어 있고요. 창고 앞에는 이렇게 썬룸처럼 지붕을 이렇게 씌우셨습니다. 정면 마당도 상당히 넓은 편인데요. 이렇게 올라와서도 이렇게 보면 정면 마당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런데 이쪽으로 가시면 측면에도 꽤 넓은 공간에 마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창이 이제 거실창인데요. 거실창 기준으로 정남향 단독주택입니다.
이렇게 담장도 다 되어 있고요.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보일러실이 실외에 따로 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실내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 앞에 이렇게 비 안 맞게끔 처마되어 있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전실 공간이고요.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요. 자, 들어와서 왼편으로 가면 일 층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이 방이 작은 방이고요. 창이 이쪽에도 저쪽에도 되어 있습니다. 음, 물론 좀 지은 지 한 십 년 정도? 어, 십 년 좀 넘게 된 집이라서 어, 요즘 트렌드의 집은 아닙니다. 그런데 조금 뭐 수리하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에 공용욕실이 있습니다. 공용욕실 사이즈가 상당히 넓네요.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 이렇게 세면대와 변기, 그리고 이쪽으로 수건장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욕조 필요하신 분들은 욕조 시공해도 충분히 될 만큼 큰 공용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 공간은 이렇게 창고로 사용하실 수 있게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셨고요. 자, 거실창 기준으로 정남향 집이고요. 거실 공간도 꽤 크게 잘 나왔습니다. 새 집이 아니다 보니까 시스템 에어컨 이런 거는 없습니다. 요즘 뭐 블링블링한 이쁜 집들 많이 보시지만 또 주변에 이렇게 완전 숲세권에 있는 전원주택 좀 저렴하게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하고 거실하고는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방 공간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와 식탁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매립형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와 후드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잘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고요. 여기다가 세탁기 두시고 쓰시고 있고, 아까 그 뒤편 창고로 넘어 나가는 이런 문도 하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작은 방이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가 일 층에 방이 세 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작은 방들도 아주 잘 나왔습니다. 성인 자녀들도 충분히 기거할 수 있는 방이고요. 자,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이고 정남향의 창과 그리고 안방 욕실까지 되어 있습니다. 방이 그렇게 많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앞에 방을 드레스룸으로 꾸며놓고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겨울도 나시고 여름도 나셨다고 하시는데요. 전 지금 여름인데 밖에 오늘 엄청 더운 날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어컨을 안 틀어놓으셨습니다. 선풍기만 틀어놓고 사시는데 집에 들어오면 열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굉장히 시원하게 느껴지고요. 어, 이 문 열어놨는데 선풍기 바람 외에도 자연풍이 굉장히 잘 들어온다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거실하고 이쪽 공간에 이제 계단 밑 공간, 창고로 사용하시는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겨울에도 이렇게 크게 어, 위풍이 있거나 춥거나 그러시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겨울 난방비는 한 삼십만 원 정도 나오신다고 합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에는 지금 거실과 주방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고 방이 세 칸이 있었습니다. 자, 이 층 올라오면 꽤 넓은 거실이 또 하나 이렇게 있고요. 이 공간은 뭐 가족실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추가 만약 인테리어를 한다면 이렇게 막아가지고 방으로 쓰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상당히 넓은 공간에 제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그런 짜투리 공간에는 또 붙박이장도 어, 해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이 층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이 안방보다도 더 크게 느껴지네요. 이 층에 있는 방이 굉장히 방이 이 층에 있는 방이 넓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넓은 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층에 공용 욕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방은 네 개, 그리고 욕실은 세 개, 그리고 일 층에도 거실, 이 층에도 거실. 그래서 이 층에 있는 거실을 방으로 만든다면 방은 총 다섯 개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 건평이 사십오 평이라고 하셨는데 어, 일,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훨씬 더 넓게 느껴집니다. 어, 굉장히 넓게 느껴지는 어, 단독주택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양지 아이씨에서 한 오 분에서 한 칠 분 거리 위치에 있는 어, 전원주택 안내해 드렸고요. 사실 여기 이제 전원주택 단지다 보니까 뭐 주변에 편의시설이 있고 학교가 가까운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숲세권에 굉장히 조용하게 자연과 벗삼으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하더라고요. 텃밭도 좀 가꾸시고 또 일 층에 방들이 많기 때문에 어르신들한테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이게 보시면은 이제 좀 세월의 흔적이 좀 보입니다. 벽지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느낌도 그렇고요. 어, 그런 거는 좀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사시면서 누수나 이런 것도 좀 있었다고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나 그런 건 지금 다 손 받고 지금은 저, 전혀 집에 하자가 전혀 없다고 합니다. 어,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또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 거니까요. 영상 보시고 사실 이제 대지 한 이백 평에 이런 일, 이 층으로 된 어, 전원주택 오억대 예, 물건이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전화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금자리 연구소의 이경환 소장이었고요. 저는 또 다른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